부르기 싫은 거예요, 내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 남아있는 거야. 없는 척 씨발 하려는데 없으면 깔끔하게 부를 수 있거든. 근데 아, 죄송해요. 뭔가 그 눈 마주친 친구한테 얘기하고 있느라 <laughs> 친구가 아닐 수도 있는데 미안합니다. 근데 내가 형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씨발, 미친놈. 지가 존나 훨씬 늙어 보이는데. 뭐야, 씨발. 내가 니보다 10살 어린데 미친 새끼. 이래서 미안합니다. 거짓말을 했던 것 같아요. 남아있는데 돈 존나 벌거나 나와서 아, fucking 국기 모았다. 레전드. 근데 나도 존나 금방 될 줄 알았어. 만화처럼, 씨발, 만화처럼 팍. 그래서 그런 데 있어서 인터뷰에서 아, 요즘 다 괜찮다. 한 30% 거짓말이에요. 근데 어제는 진짜 괜찮고 지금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곡 그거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곡이 더 없어요. 이거 이상한 연기하는 것도 아니고 존나 쿨하게 헤어집시다. 이거 끝나면. 예. 야, 내가 많이 변했냐? 살다 보니까 다 변하더란 말들, 믿을 놈 없는 곳이라 조심하라는 말들. 난 널 모르고 못 믿지. 우리들 따지는 친구들도 길이 나눠지지. 절대 소진하지 말라네. 많은 요구사항 동시에 몇 가지를 잊지 못 믿어. 그놈의 말과 오래된 친구의 절대 알 수 없는 속. 어쩜 이 생각에 시간 쓴 내가 제일 더러워. 다들 정치 따져드는 우리 아름다운 이달이 나면 뉴스는 더 뜨지만 금방 바뀌는 일이 아닌 걸 다 봤어. 우린 옆에 아닌 듯 지내는 기술을 배우지. 슬퍼만 하면 되지. 내가 버릇이 돼 있는 착한 내 친구의 삶까지는 내가 못 챙겨. 서로 이해해. 신나기만 하던 주정뱅이가 편하긴 했네. Yeah, 차라리 그때가 낫지. 그건 아무짝에 쓸모없는 대사. 네가 보낸 10대의 삶이 또 괴로웠던 군대가 지금 되려 그립다니. 빨리 뛰쳐나가고 싶어 했던 건 너잖니. 7 to 10 책상에 앉아있을 땐 지나가기만 바랬지. 이게 꼭 그때 얘기만은 아닌 듯하네. 너한테는 마시고 죽지는 말자. 보면 다 왔다 갔다 해. 자신의 모자름인가 부모평인가. 시간 길게 두고 생각해볼 만하지만 그걸 허락해주지 않는다. Work, work. 눈은 자위로 일단 가볼게. 엉덩이 털고 일어나지. 반나절 넘게 걸려 도착할 그곳을 그려보면 괴로운 비행도 참아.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네. 춥지도 덥지도 딱 적당한 예. 그, 예. 예, 예. 예, 아무데나 앉아 담배 한 대 펴. 몸에 해로워. 나도 알지 뭐. 중독인데 아닌 척 사실은 그냥 멍 때릴 시간 좀 버는 거지. 조용한 5분에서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위로 피로를 느끼며 이 고민은 또 내일로. 그냥 나비 너는 해볼 수 그냥 잠시 조용히 누울 침대를 줘. 에이.